자, 이번 영상에서는 쌩무과금육성 111일차, 112일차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시드 후원 링크가 있습니다. 시드 후원해주시면은 제가 알아서 쿠폰번호 싹 다 보내드리니까 시드 후원하시고 쿠폰 아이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시드 후원 링크 들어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즐겨찾기 버튼이 있습니다. 요거 눌러주시면은 저한테 도움이 되기 때문에 즐겨찾기 눌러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쌩무과금육성 111일차, 112일차 찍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현재 레벨과 경험치를 보시면은 56레벨에 경험치 70% 달성했습니다. 그리고 전투력을 보시면은 11만 4,520이죠. 자, 일단 오늘 원정대 결과를 보시면은 리베드 2단계 첫번째 보상 뭐 좋은 거 안 나왔고요. 프레그나 2단계 보상 보시면은 뭐 좋은 거 안 나왔고, 푸른그니르 2단계 보상 좋은 거 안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보상이 꽝이라 볼 수가 있고요. 또 거래소 정산템을 보시면은 이렇게 템이 판매되어가지고 정산총액 699다이아 정산해줄게요. 제가 오늘 새벽에 이미르 뼈를 먹었고요. 그림수성도 사냥하면서 먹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먹어가지고 정산총액 699다이아 정산해주고, 일단 오늘은 뭘 할 거냐, 바로 소환권깡을 해줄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뭐 이벤트로 받은 소환권, 그리고 지난번에 받은 제압상권, 이렇게 전부 다 사용해줄 겁니다. 자, 그래서 제발 제발 영웅 이상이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소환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뭐 맨날 그랬다시피 빨간 카드조차 잘 안 보여요. 마니 소환권 같은 경우는 진짜 영웅 이상이 워낙 영웅 이상뿐만 아니라 그냥 희귀조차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완전 꽝으로 나왔고요. 자, 마지막 안 나왔고, 자, 다음으로 마니아 발키리 카드 1회 소환권 갖춥시다. 진짜 빨간색 한 번만이라도 좀 보자. 왜냐면 이펙트라도 좀 보게 빨간색 하나라도 좀 봤으면 좋겠는데, 보시다시피 빨간색 전혀 안 나와주고 있죠. 그래도 제가 예전에 영웅을 자연산으로 하나 먹었거든요. 그 뒤로는 진짜 영웅 하나도 못 먹었어요. 자, 그 다음에 11회 소환권 5장 하나 나올만한데, 하나 나왔습니다. 자, 뭐 영웅 안 나오겠지만 한번 이펙트 한번 볼게요. 자, 빨간색이, 자, 과연! 역시나 안 나왔습니다. 자, 그래도 컬렉 나와줬고, 일단 뭐 빨간색 하나라도 봐서 다행입니다. 자, 다음에 디시르. 디시르가 근데 오케이. 자, 이것도 한번 봅시다. 뭐 어차피 희귀 나오겠지만 그래도 영웅 제발!
오! 야! 영웅 디시르 처음 먹어봐요? 야, 자연산 영웅 디시르 처음 먹어보고 일단 글래시르 나와줬고요. 이따가 한번 돌려볼게요. 야, 그래도 영웅 자연산이 나와주네. 와, 지금 낀 디시르가 좋은 디시르가 아니어가지고 바꿔주긴 해야 되거든요. 자, 여기서 추가적으로 하급홀은 최대 희귀까지밖에 안 나옵니다. 자, 여기서도 뭐 빨간색 어차피 나와봤자 최대 희귀이긴 하지만 그래도 희귀라도 나와주면 너무 좋죠. 자, 여기서 차라리 여기서 나오지 말고 이따가 11회 소환권에서 좀 제대로 나왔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 안 나왔고요. 자, 이게 메인입니다. 여기는 이제 전설까지 나와주는데, 아이씨, 전설 나와주려나? 가자! 자, 빨간색! 아, 여기서 빨간색이 보여야 되는데 안 나왔어요. 자, 제발! 아, 너무 시시하게 끝났다. 아, 뭐 그래도 영웅 하나 먹어서 정말 다행입니다. 자, 지금 디시르를 보시면은 얘가 이제 몬스터 피해 방어네? 일단은 제가 끼고 있는 것보다 깔짝 <laughs> 진짜 살짝 좋아요. 몬스터 피해 방어 1% 올라가고 마나 회복력이 3 올라가죠. 아, 이거를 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여기서 만약에 더 좋은 거를 노린다면은 이제 하프메아나 아니면 라타토스가 이렇게 두 개거든요. 근데 아, 요거 제가 지금 나온 것도 사실 나쁘지, 아니네. 라타토스크가 여기 보면은 PVP 피해 방어, 아, 몬스터 피해 방어도 있구나. 근데 사실 요것도 나쁘지 않아요. 물론 지금 끼고 있는 것보다 그렇게 큰 차이는 나진 않지만 요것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그냥 확정 눌러줘도 될 것 같습니다. 어차피 컬렉이기도 하고. 자, 그래서 그냥 확정 눌러주도록 할게요. 자, 전투력 보시면은 일단 100 정도 더 올라가고요. 마나 회복력도 3 정도 더 올라가 줍니다. 그래서 요거 바로 동행해주고, 자, 전투력 98 올라가 줍니다. 어쨌든 저는 자연산 영웅 먹은 것만으로도 너무 만족합니다. 자, 근데 아직 합성이 남았죠. 추가적으로 합성까지 해보도록 할게요. 자, 희귀도 지금 컬렉이 많이 안 되어 있거든요. 희귀 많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2개. 아, 2개밖에 안 나왔어? 자, 3번 더. 아, 하나 좋아요. 아, 근데 지금 뭐 중복이 나온 게 아니어서 영웅 합성 한 번 더 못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동반자. 동반자 합성 가봅시다. 동반자도 영웅 합성 한 번 할 수 있나? 자, 일단 7번 희귀 2개? 와, 희귀 너무 안 나온다. 희귀 하나? 와, 잠깐만요. 일단 탈 것은 완전 망했고요. 자, 다음에 디시르. 제발 디시르 좀 잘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15번 한 3개 정도 나왔으면 좋겠는데. 자, 3개, 4개, 5, 6, 6개인가 5개 나온 것 같아요. 야, 많이 나왔다.
자, 두 번 더 안 나왔고, 한 번 더 안 나왔고요. 일단 영웅 합성 한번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실패 횟수가 3번이거든요. 자, 성공할 때 됐다. 아, 자, 하나만 가자. 갑시다. 자, 제발 아까처럼 빨간색 제발. 아, 역시나 안 나왔고요. 자, 다음에 합성 가지고 제가 깜빡할 뻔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재합성권이 있더라고요. 자, 재합성 가봅시다. 전설은 아니고, 어? 잠깐만, 영웅도 도전을 안 했네. 아, 맞네. 제가 영웅조차 도전 안 했네요. <laughs> 자, 그러면은 이거 뭐 어떻게 하지? 자, 희귀의 발길의 선택상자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제작해주도록 할게요. 자, 그냥 볼바를 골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볼바 골라주고, 여기서도 선택인가? 아, 랜덤이네요. 자, 아, 컬렉이 나와야 되는데 컬렉이 안 나왔네. 어쨌든 다음에 4개 모으면은 영웅합성 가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일단 오늘 111일차는 여기서 마무리하고 내일 112일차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쌩무과금육성 112일차로 넘어왔고요. 현재 레벨과 경험치를 보시면은 56레벨에 경험치 99% 달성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내일이면은 레벨업 할 것 같고요. 현재 전투력을 보시면은 115,694 찍었죠. 어제보다 약 전투력 700-800 정도 더 올라갔습니다. 오늘 제가 생방송을 하면서 컬렉업을 좀 해줬어요. 그래서 전투력이 좀 올라갔고요. 또 오늘 원정대 미리 돌았는데, 자, 프레그나 2단계 보상을 보시면은 굉장히 맛있는 거 먹었죠. 이제 카리팔치를 먹었는데 지금 옵션을 보시면은 PVP 옵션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미 10강짜리 요르몬 팔찌가 있기 때문에 사실 강화하기는 좀 애매한데, 컬렉션을 보더라도 컬렉션도 사실 좀 애매하더라고요. 이게 왜냐면은 컬렉션 괜찮은 것도 없고 또 많이 등록을 해야 이렇게 마공이 올라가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희귀장비 강화할 때 같이 강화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원정대 두 번째 보상 뭐 좋은 거 안 나왔고요. 레이드 보상은 없습니다. 제가 왜냐면은 레이드를 아직 못 뛰었어요. 근데 지금 시간이 새벽대이거든요. 근데 새벽대에는 아시다시피 레이드 사람들이 진짜 모집하기 힘들어요. 그래서 아마 오늘은 레이드를 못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간다 하더라도 이제 낮은 레벨 때 요런데 파티원 빨리 차는 곳 요런 데를 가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오늘 제가 밤잠자살하면서 혼돈의 신전 4층에서 사냥하면서 시간을 전부 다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스테이데거를 먹었고요. 자, 일단 요거는 판매하지 않을게요.
원래 판매를 하려고 했으나 지금 컬렉을 보시면은 요거 두 개 다 등록했을 때 마법 피해 1%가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제가 사실 다이아도 좀 어느 정도 마련을 했고 spec up을 어쨌든 해야 되니까 차라리 요거를 하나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spec up 해주도록 할게요. 자, 전투력 30 올라가주고요. 마법 피해 1% 굉장히 좋죠. 자, 그래서 이렇게 전투력 올려줬습니다. 이제는 다이아가 좀 생겼기 때문에 희귀 장비도 컬렉션 좋은 게 있으면은 spec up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마공 컬렉을 보시면은 그림 토템, 자, 가격이 259다이아, 요 정도면 나쁘지 않죠. 요거 구매해서 마공 이렇게 올려주고요. 요런 것들은 지금 매물이 없어가지고 나중에 등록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름은 스태프, 이거 근데 이건 너무 비싸요. 나중에 해줄게요. 요것도 두 개나 구매를 해야 되는데 지금 매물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나중에 해주고요. 자, 요름은 채집 나이프, 근데 왜 이렇게 비싸냐? 일단 하나 구매해주고, 자, 6강 해서 컬렉션 등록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공 10이 올라가서 전투력 30 올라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마공 컬렉도 해줬고, 그 다음에 마법 피해 요름은 목걸이 메모리 일단 없고요. 요거는 너무 비싸고, 다른 거를 봤을 때도 다 지금 좀 비싸게 컬렉을 등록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마법 피해 패스하고, 자, 그 다음에 회피, 요거는 지금 80다이아 나중에 해줄게요. 나중에 장비 드랍하면은 8강에서 등록해주고, 자, 스티렉스 208다이아 바로 구매해주고요. 정교한 노트 요거는 제작을 해주면 되죠. 자, 그래서 장비 제작해주고요. 자, 등록해가지고 회피 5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몬스터 피해 방어, 회피 둘 다 좋거든요. 그림 스피어 230다이아 구매해주고 210다이아 구매해줄게요. 자, 그래서 몬스터 피해 방어랑 회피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름은 투구, 매물이 없습니다. 요거는 패스해주고, 나머지는 전부 다 비싸기 때문에 나머지 패스. 그 다음에 치명, 일단 요거 매물이 없고요. 그린포트 288, 네, 구매 합시, 일단 패스. 치명은 뭐 아직 그렇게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치명은 좀 나중에 해줄게요. 자, 강타 피해 1% 그린 팔찌, 자, 205다이아 구매해서 강타 피해 1% 올려주고요. 요거는 두 개 구매해야 되니까 일단 패스해주고, 요것도 두 개 구매니까 패스. 그래서 제가 오늘 생방송도 이제 강타 피해까지 컬렉업 해줬거든요. 물론 아직 안 한 게 좀 남아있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이렇게 희귀장비 컬렉업 해줬습니다. 오늘 꽤 다이아를 많이 사용했어요. 근데 어차피 나중에 spec up 해야 되니까 요거 오늘 이렇게 spec up 했고요. 어쨌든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유효 옵션부터 좀 spec up 해주려고 합니다. 그리고 카라미궁 4층 이렇게 파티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깨주고 있고요. 그래서 제작 컬렉 하는데 부담 없이 좀 컬렉 해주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음에도 이런 식으로 스펙업 해보도록 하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아까 말했다시피 영상 더보기란 고정 댓글 보시면 시드 후원 링크 있습니다. 시드 후원 해주시면은 제가 현재 실시간으로 크리에이터 쿠폰 싹 다 보내드리니까 시드 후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시드 후원 저에게는 너무나도 큰 도움이 됩니다. 시드 후원 한 번씩만 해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린다면 좀 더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꼬뇽!